지금 폐렴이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검사 진단 방법은,
메디위키.
안녕하세요. 영상의학과 전문의 이성우입니다. 오늘은 감기와 폐렴에 관해서 준비를 하였는데요. 오늘은 폐렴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 질문을 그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감기와 폐렴 많이 다른가요?
우선은 감기랑 폐렴이 어떻게 다른지부터 이야기를 할 건데, 우리 옆에 그림을 하나 띄어서 보면은 이해가 쉬울 텐데, 사람은 호흡을 하는 데 있어서 처음에는 기도로 들어갔다가 걔가 기관지를 타고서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폐를 만나서 거기서 공기 순환이 이루어지는 게 폐 구조란 말이야. 우리가 감기는 보통 위쪽 상기도 감염을 감기라고 한단 말이지. 상기도라고 하면은 입에서부터 목구멍 요 위쪽까지의 감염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감기에 걸려서 기침을 하고 콧물이 나고 가래도 나오지만, 이럴 때는 대체적으로 위쪽에만 이 병균들이 몰려 있게 되는 걸 우리가 감기라고 정의를 한다면은, 이 상기도가 아닌 하기도 감염으로 내려가면 점점 기관지염 혹은 폐렴이 생기게 되는데, 기관지염은 아까 말한 대로 기관지 주변으로 염증이 생긴 게 우리가 기관지염이라고 얘기를 하고, 폐렴이라 함은 기관지 주변에 있는 작은 폐포, 세포들에 이제 염증이 생겨서 이제 폐까지 염증이 생겼다 라는 걸 우리가 폐렴으로 정의를 하고 있어. 감기는 위쪽에서만 끝나게 되고, 폐렴, 기관지염은 폐 깊숙한 곳까지 염증이 점점 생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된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감기보다 폐렴이 당연히 폐 깊숙한 곳까지 염증이 있어서 사람한테 더욱더 안 좋을 수도 있고 치료도 더 어려울 수도 있고 염증도 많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폐렴과 감기는 생기는 부위랑 정도 이런 것들이 달라서 치료도 다를 수 있다. 이게 기본적인 폐렴과 감기의 차이점이다라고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원장님, 그러면 감기와 폐렴 증상으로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우선 감기 증상은 세상에 감기 증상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 기침, 가래, 콧물, 열, 오한, 몸살, 이런 것들이 이제 감기 증상인데, 폐렴도 기본적으로 증상은 비슷하단 말이지. 사실 감기랑 폐렴이 증상이 구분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겹치는 경우도 많단 말이지. 하지만 폐렴은 감기보다 조금 더 아까 말한 대로 깊숙한 곳까지 염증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감기보다 조금 더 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무조건 그러면 증상이 심하다고 폐렴이냐? 또 그런 건 아니란 말이지. 우리 바이러스성 폐렴 같은 경우는 누런 가래가 아닌 하얀 가래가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폐렴하고 감기가 더 심한 증상이 나타날 수는 있지만 완벽하게 증상이 구별되는 건 아니어서 감기가 조금 더 오래 지속이 되거나 아니면 열이 좀 더 많이 나거나 하면은 반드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을 만나서 내가 폐렴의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 확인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가 나이가 든 고령의 경우 아니면 면역력이 떨어진 환자의 경우에는 전형적인 폐렴 증상이 절대 나타나지 않는단 말이야. 고령의 환자의 경우에는 열도 별로 없고 이런 기침가래도 심하지 않은데 갑자기 식욕부진이 음식을 잘 못 드시는 이런 일들이 있기만 해도 폐렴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고령의 환자 아니면 요양병원에 입원하신 분들, 그리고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에서는 반드시 감기 증상이 있어야만 폐렴이다 라고 할 수 없는 거를 꼭 기억을 하고, 조금이라도 의심 증상이 있으면 전문의 진료를 봐서 폐렴을 감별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또 하나 감기랑 다른 증상 중에서 호흡곤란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 얘는 감기에선 잘 나타나지 않는 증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폐렴을 감별해야 되는 증상이다 정도로 감기랑 폐렴 증상이 다를 수 있다고 설명할 수 있겠어.
원장님, 그러면 감기와 폐렴을 구분하기 위해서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나요?
우리가 병원에 와서 우선은 감기 환자들 대부분이 감기 환자들이기 때문에 감기 진단을 내리고, 그 중에서 이제 폐렴이 좀 의심이 되는 기침 기간이 너무 오래됐다거나 아니면 열이 너무 많이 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1차적으로 폐 엑스레이를 찍게 되고, 폐 엑스레이에서 폐렴이 의심이 되거나 아니면은 엑스레이에서 의심이 안 돼도 폐렴 증상이 너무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CT나 피검사 등을 통해서 폐렴을 진단을 하고 있지.
근데 원장님, 증상 들어보니까 감기에서 조금 더 심해진 게 폐렴처럼 느껴지는데 이걸 꼭 CT까지 찍을 필요가 있을까요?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전 세계에서 폐렴으로 사망하는 사망률이 엄청나게 높단 말이야. 우리가 이제 의학이 발달돼서 더 이상 폐렴은 옛날처럼 뭐 큰 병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는 인간이 사망을 하는 전 세계적으로 사망률 3위 정도에 이르는 게 폐렴이야. 폐렴은 적극적으로 진단을 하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폐렴이 의심이 되면 꼭 진단을 해야 되고, 지금 폐렴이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검사 진단 방법은 CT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폐렴이 의심되면 1차적으로 CT를 찍는 게 굉장히 일반적인 소견이다 라고 알고 있으면 돼.
원장님, 그러면 엑스레이만으로는 폐렴을 판별할 수는 없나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가 맞는 말인데, 우선은 엑스레이에서 저명하게 폐렴으로 진단이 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두 가지. 첫 번째는 엑스레이에서 약간 희끗희끗하게 보이지만 폐렴인지 아닌지 애매할 때는 반드시 CT를 찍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폐렴에서 CT를 찍는 중요한 목적이 있단 말이야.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폐렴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돼.
폐렴을 일으키게 되는 원인 균이 뭔지 알아야 된단 말이지. 폐렴은 세균 때문에 폐렴이 생기는지, 바이러스 때문에 폐렴이 생기는지, 곰팡이 때문에, 결핵 때문에, 이런 폐렴을 일으키는 원인의 종류를 알아야 이거에 맞게 적합한 치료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세균성 폐렴에는 항생제를 써서 치료를 하게 되고, 바이러스성 폐렴이 있으면 뭐 대증치료 혹은 뭐 항바이러스제가 필요한 경우에 쓰게 되고, 곰팡이면은 항진균제를 쓰는 것처럼 균을 알게 되면은 이거에 맞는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폐렴의 진단에 있어서 CT는 폐렴이 있다 없다 만을 아는 게 아니라 이 폐렴의 균이 무엇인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검사 방법이야. 얼마 전에 내가 폐렴을 진단한 사람의 사진을 하나 보여줄 텐데, 먼저 왼쪽에 엑스레이 사진을 하나 띄워볼게. 그래서 이분은 기침도 나고 고열에 나이도 많으시기 때문에 충분히 폐렴이 의심이 되는 사람이어서 이쪽 오른쪽 위쪽에 약간 희끗희끗한 느낌은 있었는데 나이도 많고 증상적으로 폐렴이 의심이 돼서 CT를 권유했고, CT를 찍었더니 CT 사진에서 보면 오른쪽 위쪽에 아까 희끗희끗하게 보였던 것들이 폐렴이었다는 게 아주 저명하게 나타나고 있단 말이야. 고령의 폐렴이 의심이 되면 반드시 이렇게 CT를 찍어서 이분처럼 진단을 해줘야 되고, 이분은 CT 사진상 세균성 폐렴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큰 병원 진료를 보셔라 라고 전원을 시켜드렸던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CT라는 도구는 엑스레이에서 애매하게 보였던 이런 분들한테 있어서 폐렴을 진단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검사 방법이 될 수 있고, 어떠한 폐렴인지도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검사 방법이기 때문에 폐렴에서는 CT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꼭 알고 있으면 좋겠어.
원장님 앞에 설명해 주셨던 뭐 세균성 아니면 뭐 곰팡이에 의한 이런 폐렴이 CT를 찍었을 때 한눈에 딱 들어올 정도로 구별이 되나요?
우리가 CT를 찍으면 아까 말한 대로 어떠한 원인인지를 빨리 찾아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이야. 앞서 말한 대로 피검사를 통해서도 이런 걸 구별을 하는데, 피검사는 정확할 수 있는 점도 있는데 반면에 시간이 좀 걸려. 균을 찾아내는데. 그래서 1차적으로 CT를 찍어서 구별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보는 건데, 어떤 사람은 완전히 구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실 구별이 안 될 수도 있어. 하지만 우리 영상의학과 의사로서 최대한 이걸 구별을 하려고 내가 노력을 하는 게 해야 되는 의무이자 하고 있는 일이야. 그래서 먼저 사진을 한번 또 띄워볼게. 1번 사진과 2번 사진을 띄울 건데, 이 두 개의 사진이 뭔가 다르다는 건 느껴지지 않을까? 첫 번째 사진은 세균성 폐렴에 의한 사진이고, 두 번째 사진은 작년에 유행했던 코로나 폐렴이란 말이지. 즉 바이러스성 폐렴 사진이어서, 왼쪽 사진은 하얀색이 되게 많은 게 보이는 게 이제 세균성 폐렴에 의한 사진이고, 두 번째로 뭔가 뿌연 연기처럼 많이 껴있는 게 바이러스성 폐렴 사진이 되는데, 또 이렇게 구분이 되는 경우에는 영상의학과 의사가 아, 이분은 박테리아성 폐렴입니다. 이 사람은 바이러스성 폐렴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진에다 결론을 내주거든. 지금 본 사진은 세균성, 바이러스성 사진이 쉽게 구분이 되는 사진인데, 두 번째 이제 또 다른 사진 한번 띄워볼게. 우리 실장님 왼쪽하고 오른쪽 사진을 봤을 때 두 사진이 되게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왼쪽 사진은 내가 폐암이라고 진단을 한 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은 폐렴이라고 진단한 사진이야. 그러니까 이런 사진을 보면은 사실 두 개가 되게 비슷하게 생겨서 우리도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하지만, 이런 사진을 볼 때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필요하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 사진이거든. 폐렴이 의심이 돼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왼쪽 사진 같은 경우는 감기에 폐암이 진단되었던 사람이란 말이지. 폐 엑스레이가 모든 거를 다 대변할 수가 없다는 게 여기서 또 한 번 나타날 수가 있고, 폐 CT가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나타낼 수도 있어. 또 더불어서 영상의학과 의사가 그냥 CT를 딱 본다고 하얗면 폐렴 이렇게 진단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도 여러 경험과 오랜 시간 동안 이런 거를 통해서 이런 사진은 조금 더 폐암에 가깝고, 이런 사진은 비슷하게 생겼지만 폐렴에 가깝고, 이런 걸 진단을 하는 게 내가 하고 있는 일이자 우리나라에서 영상의학과 전문의들이 하고 있는 일이란 말이야. 한 가지 꼭 알았으면 좋겠는 건, CT를 찍는다고 컴퓨터가 그냥 띡 폐렴입니다, 띡 폐암입니다 이렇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진짜 이 미묘한 모양의 차이, 미묘한 색깔의 차이, 이런 걸 가지고 폐암과 폐렴, 더불어서 뭐 폐결핵까지도 구분을 해내는 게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하고 있는 일이라고 다시 한번 이거를 꼭 얘기를 해주고 싶어.
원장님, 오늘 제가 폐렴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무섭고 복잡한 질병인 것 같긴 하네요.
그렇지. 우리가 폐렴하면은 정말 뭐 심한 감기 정도로 생각하고, 그리고 의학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뭐 폐렴이면 금방 항생제 먹으면 낫는 병, 이 정도로 인식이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실질적으로 폐렴은 인간이 사망하는 사망률 3위에 드는 굉장히 무서운 질병이고 영원히 없어지지도 않을 질병이란 말이야. 바이러스와 세균이 존재하는 한 인간한테는 폐렴이 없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폐렴은 인간한테 영원히 풀 수 없는 숙제이고, 의학적으로도 계속적으로 연구도 하고 치료제도 개발하고 있는 질병 중에 하나란 말이지. 폐렴이 의심이 되면 CT를 내과 선생님들이 권유를 하게 될 거고, 그러면 그 사진을 찍은 다음에 나 같은 영상의학과 의사가 폐렴이 있다 없다를 진단해 주는 게 1단계. 그럼 2단계가 CT를 통해서 원인균이 바이러스인지 세균인지 곰팡인지 결핵인지 이거를 CT에서 얼른 구별을 해서 빨리 진단을 내리는 게 환자의 치료에 중요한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오늘은 폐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폐렴은 인간에게 있어서 사망률 3위에 이르는 만큼 아주 아주 무섭고 중요한 질병입니다. 폐렴이 의심이 되면 빠른 진단과 빠른 치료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감기와 폐렴이 유행하고 있을 때는 폐렴이 의심된다면은 가까운 병원의 전문의를 찾아서 진료를 본 뒤에 적절한 치료와 진단을 받아서 빠른 치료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